잘 안 들으시나 봐. 잘 안 들으니까 나온 거 아니야?
토론이 불가능한 상황을 지금.
뭐가 불가능해? 아니 이렇게 지금 얘기하면 어떡해요 지금?
들어가서 질서 있게 하세요. 질서 있게.
토론을 해야 돼요, 토론을.
초선은 가만히 앉아있어. 왜 반말하세요? 아무것도 모르면서 앉아있어.
어떻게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? 이해했으면 토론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, 토론을.
네, 토론을 묻겠습니다. 그러면
초선 의원 말하지 말라고 하는 거 사과하세요.
좀 조용히 하세요, 좀!
윤석열 내라는 거.
아니 지금 토론하잖아요.
사과하시라고.
초선 의원은 말하지 말라고 하시네요. 옆에서.
말하지 말라고 합니까?
왜 옛날에 박지원 의원도 저보고 그랬어?
왜 초선 의원한테 말하지 말라고 합니까?
저 그 말 많이 들었어요.
뭘 아냐고 그러잖아요. 뭘 잘 좀 알고 해.
사과하세요.
좀 이렇게 좀 격조 있게 우리 법사위 운영했으면 좋겠어요.
위원장님 이게 지금 뭡니까? 저 박은정 의원 옛날 법무부 장관 하실 때 데리고 있던 저 감찰관 하고 있는 거 보세요 지금.
자, 곽규택 의원님 발언 시작됐습니다. 발언해 주세요. 네.
예, 발언 시작하겠습니다.
네.